야구배트 돌리기. 네.
돌리잖아.
네. 이렇게 하면 만든다?
어, 완전히 이니까.
안 돼. 차살. 아!
아,
자. 5, 4, 3, 2, 1. 타. 됐다. 타, 타. 이거 뭐지? 아. 말이.
잠깐, 잠깐, 잠깐. 줘.
왜?
그냥 30개 오픈하면 이거 뭐야?
아니, 이거 30개 오픈해서 이거 못 얻으면 이거 준다고.
뭘 못 얻어? 이거?
30개 오픈해서 이거 두 개를 못 얻으면은 준다는 거잖아. 오, 왔다. 봐봐, 찾아오기 받았으면 바로 찾아오기 꺼내야지. 무슨 전 원하는 맵에서 하실래요?
채팅 왜 이렇게 느려?
잠깐만.
타야 연습하게 해야지.
네.
근데 타연에서 300탄 나왔는데 왜 이렇게 느려졌어?
지금도 빠른데?
어? 빠른 거야?
강변하지. 이거 딴 해야겠. 이거 의상을 동그란 걸로 해야 돼. 이거 사실 이거 여기 티가 나서 잘 들켜. 네. 시작. 너무 빨라. 멈춰주고.
오케이, 하나 더 날라옵니다.
어.
맛있게 한 방. 맛있게 두 방! 아!
아, 어떻게 거기다 써, 그냥.
이거 제대로 맞췄는데? 근데 저 사람이 올라간 건데?
아니야, 너 여기다 썼어.
왜 샀어?
우리.
봐봐요. 차다! 오케이. 이쪽이다. 이쪽이다. 잘 봐야 돼. 이쪽이야. 아니, 이쪽이구나. 아닌가? 이쪽인가? 야구 빠져 돌리기! 네.
처음이잖아.
네. 이렇게 하면 만든다?
어, 언제니까.
안 돼. 차삭! 아!
아, 진짜.
<laughs> 맞지? <laughs>
뭐 하는 거야.
도발하기! 도발! 오! 하지마라! 하지마라! 아주 헷갈리게, 이렇게 헷갈리게 해야 돼, 이거.
너 혼자 연애네.
어딘지 모르게, 이렇게 있으면은 저쪽에 있다고 알아.
뭐,
봤어?
점프를 쓰는 거였지.
점프해서 쏴.
점프를 쓰면 다 맞아, 내가.
타타타타타타. 오! 즉시에서 봤었나? 왜 이렇게 빨리 찾았지?
스니퍼가 없는 것 같은데. 너가 때리지 않았어?
안 때렸는데?
반샷 때렸어? 반샷 맞았어?
안, 나?
저 사람.
안 맞았어. 여기 찾았다. 우차!
어,
괜찮아, 아직 폭탄 안 썼어.
니가 하는 걸로 하면 너무 폭탄 피하기가 너무 힘들어.
어?
니가 하는 대로 하면 폭탄 피하기가 너무 힘들어.
내가 하는 대로 하면은?
이 캐릭터로는 폭탄 피하기 너무 힘들다고.
왜?
몰라.
이 캐릭터로?
너가 지금 아이템 다 해놓은 걸로는 폭탄 피하기 너무 힘들다고.
왜?
모른다고 몰라. 난 그래.
알바트로스 팩이 없어서?
어. 근데 내 걸로는 잘 되죠.
알바트로스 팩이 있어서?
아니, 내 것도 아이템 없는데.
어, 저기 있어! 으아! 으아!
그러니까 2대1 때 다 비방을 하네.
모르지.
이 친구도, 이 다이아인 친구도 맨날 그랬잖아.
오호호호. 이러면 어디 있을 거라 할까? 귀마개 보여주자.
아이고.
아하하하. 올라가서 무대 다이빙!
공중 판캠 있어.
점프하면서 이렇게 했어.
공중 판캠이야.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점프하면서 아!
공중 플루트야.
세레모니 해야지. 빰!
이 세레모니가 이기지도 않았는데.
빰! 세레모니. 빠밤.
멋져.
따, 우차, 우차. 가만히 있어. 아이고!
아, 하지마.
밥, 밥.
왜 다르지?
뭐가.
그거 뭐지?
레벨업다. 레벨업다.
뽑을까?
레벨업다.
다음 판엔 나하고 나가서 뽑자.
레벨업다. 레벨 패스가 형이 이기겠지, 이제? 형아.
이제 수전이다.
형아. 아!
분명 이거는 연폭인 걸 알지.
아파. 뭐해, 형. 왜 나 코 때려.
개폭 들게.
아니, 코 때리냐고.
아니야, 그냥. 네 손 떼었어.
때렸어. 형, 내가 아까 한 것처럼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폭탄 던질 때. 뒤로 와, 뒤로 와. 거기, 여기, 여기.
싫어.
안 넘어가면서.
어, 이게?
뒤에서 하라니까?
아, 이게?
아, 둘 다 낭비하네. 낭비하면 못 써요.
누구 낭비한 거야? 폭탄도 없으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돌려가는데.
어? 오! 오!
중리 쳤다.
내가 정리 있다 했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저 사람 굴러가면 무시해야 돼. 페이크에 쏘가 넘어가면 안 돼.
아, 진짜.
<laughs>
나이스. 또 중 있었어.
죽였어! 굴렁은 무시해! 쏴! 기다렸다! 쏴!
나이스.
아이.
<laughs>
얘는 그냥 굴렁해서 올 때 탁 쏴야 되는데. 난 백발백중인데. 타이밍만 잘 맞춰야 돼. 굴렁은 무시하라니까?
우리
이거 몇 번 방이야, 잠깐 봐봐. 몇 번 방이야? 타임 눌러봐. 니가 10, 100, 1000 봐봐.
왜 이름을 AW로 했냐?
아, 1000이구나. 1790.
왜 이름을 AW로 했냐고.
나 AW 안 했는데?
돼 있잖아 여기.
봐봐. 응? 왜 이러지? 나 AW 안 하는다.
어! 아 진짜. 뭐야 이게.
거꾸로 형이 맞았어?
아니? 상대팀도 던져갖고 요 앞에 걸렸는데 나 옆에 나가고.
<laughs>
에이씨.
네.
하지마.
야. 네.
응, 그렇지.
응? 뭐가?
아니야.
응. 응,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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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이스.
오.
내 이 사람 이긴 것 같은데.
음.
너보다 잘해서. 어.
아니, 난 샷건이고 형은 스나이퍼였잖아.
아니, 그게 뭐가 달라.
다르지.
난 스나이퍼가 샷건으로 날아가잖아.
그럼 형 샷건하고 그럼 난 스나이퍼 하면은 내가 당연히 이기지.
그건 그렇지. 나 그만할 거야.
세레머니 하지, 세레머니, 세레머니.
어! 아!
아, 진짜? 어? 아! 진짜.
세레모니야 이게. <laughs> 몰랐어?
죽는 세레머니? 아, 멋지다.
내가 이겼어. 세레모니잖아 이거는. 세레모니는 포함 안 돼.
아니야, 졌잖아.
비켜. <laughs> 아니야.
아니, 졌어요.
비켜.
나와. 내가 뽑아야지. 형 하나 뽑게 해줄게, 특별히.
아니, 내가 다 뽑을 거야.
안 돼. 그럼 나 형 안 뽑게 해줄게.
아 뭐야 이게 지금 진행된 게 아니라 저만큼 나왔다고 했어?
맞다.